가장 보편적인 공부 방법 중 하나인 밑줄. 하지만 밑줄이 늘 효과가 있는 건 아니다. 밑줄에도 부작용이 있다.
중요한 거는 그냥 밑줄 긋는 것 같고요. 근데 나중에 가면 그게 밑줄 그은 건 잘 기억이 안 나는 편이 많아요.
밑줄 그은 것 외의 내용은 눈에 안 들어오기도 하고,
저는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거를 위주로 밑줄 그으면서 공부하는데 그게 막상 시험에 잘 안 나와서 고민이에요.
밑줄 그은 부분만 공부했는데 문제는 다른 곳에서 나오기도 하고,
일단 많이 긋고 막 그어서 나중에 시험 기간이 되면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겠고 어떤 게 핵심인지도 모르는 항상 그런 편이에요.
지저분한 밑줄 때문에 오히려 혼란스러워지기도 한다. 알고 보면 다양한 밑줄 부작용. 밑줄에도 체계가 필요하다. 정명고등학교 2학년 내신고수 오예지양의 전과목 1등급 비법. 그 밑줄의 기술을 만나보자. 아직 밤기운이 가시지 않은 새벽 5시 반. 눈에 졸음이 가득한 채 하루를 여는 정명고등학교 2학년 오예지양. 아버지도 어딘가 나갈 채비를 한다.
예지야, 가자.
아버지를 따라 나서는 예지양.
어차피
대체 이 시간에 어디를 가는 걸까?
이 시간에 어디 가요?
운동 가요. <clears throat> 체력이 좀 공부하다 보니까 딸리는 것 같아서 운동해서 체력 좀 올리려고요.
예지양은 작년부터 체력관리를 위해 아침 운동을 하고 있다. 그런데 운동하는 모습이 좀 이상하다. 러닝머신 위에서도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다. 운동을 할 때는 늘 영단어를 외운다는 예지양. 아버지는 그런 딸이 걱정스럽다.
작년부터 시작했는데 운동을 하면서 책을 보길래 위험하니까 운동할 땐 책 보지 말라 그랬는데 그 시간이 아깝다고 하니까 그래서 조심해서 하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30분의 운동 시간 동안 예지양은 40개의 단어를 외웠다. 체력도 기르고 공부도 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다.
운동이 끝나면 등교를 준비할 시간이다.
다녀왔습니다.
어, 왔어?
밥 주세요.
얼른 씻고 학교 갈 준비해. 나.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 아침 식사는 절대 거르지 않는다.
예지 얼른 나와. 그래.
하지만 식사도 그냥 하질 않는다. 식사를 하는 건지 공부를 하는 건지 분주한 예지양.
예지야! 이거 하지 말고 얼른 먹어. 먹고 얼른 가. 진짜로. 응?
응.
어머니의 잔소리도 소용이 없다. 학교에 가기 위해 집을 나서는 예지양. 통학버스를 기다리는 짧은 시간도 허투루 보내지 않는다. 자투리 시간까지 활용해 공부하는 건 중학교 시절부터의 습관이다. 늦잠을 자는 대신 짧은 시간이라도 공부에 투자하려고 노력했다.
아침 시간에 맑은 정신이니까 암기도 잘 되고 또 시간이 짧으니까 그 시간 안에 끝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집중이 되게 잘 돼요. 제가 집중하려고 노력도 하고요.
공부에 욕심이 많은 만큼 자기 관리에도 철저한 예지양이지만 쉬는 시간이면 친구들과 모여 수다를 떨고 복도를 뛰어다니는 장난기 많은 여고생이다. 하지만 수업이 시작되면 180도 달라진다.
흡수한다는 얘기예요.
누구보다 진지하고 성실하게 수업에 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산화수가요, 그럼 계속 변하는 거예요? 그 고유한 성질이 아니고.
그 변할 수 있는 범위가 있어요. 그리고 산화가 됐을 때 전자를 한 개밖에 잃어버릴 수 없는 그런 종류가 있고,
근데 왜 산화수가 1이에요?
3, 5%라는 이렇게 한 개의
예지양의 별명 중 하나는 질순이.
보면 돼요.
모르는 것은 그냥 넘기질 못하는 성격 탓에 질문을 하도 많이 해서 친구들이 붙여준 별명이다. 모르는 게 있으면 쉬는 시간도 수업의 연장이다.
얼마로 돼? 지금 산소의 이동으로만
수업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는 예지양.
떨어지면서 원래 자기 자신.
그러고 나서도 쉬는 대신 수업 내용을 복습하며 몰랐던 부분을 완벽히 이해하려고 한다.
또 예지만큼 그렇게 열심히 한 애는 못 본 것 같아요.
좀 심하게 독해요. 제가 지금까지 본 애들 중에서 공부 잘한다 하는 애들 중에서 제일 독한 것 같아요.
예지양은 고등학교 입학 이후 단 한 과목에서도 1등급을 놓친 적이 없다.
공부 쪽에 우수한 정도는 최고고요. 예, 최고입니다. 뭐 어떻게 노력하는 거에 대해서는 일단 자기가 알고자 하는 것에 엄청나게 집착력이 강하다는 거죠. 끈기도 있고, 그래서 꼭 해결하고 많은 그런 습성이고 또 근래 보기 드물게 우수한 학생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9번은 서울 시민 그 구보가 지금.
모두가 인정하는 내신 고수 예지양의 공부 규칙은 간단하다. 어떤 수업이든 최선을 다해서 참여하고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말 것.